안타깝지만 저는 주로 외국에서 살고 있고 평소 다른 것보다도 자동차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과연 내가 사는 요 나라에서 한국차가 얼마나 잘 팔리고 있는지라는 궁금증이 자주 생깁니다. 특히 길거리에서 한국차가 미국차나 일본차만큼은 아니라도 예전에 비해 정말 자주 마주치는 그런 차종이 된 것을 실감하는 날이면 이 궁금증은 실제 숫자를 확인하고 싶은 마음까지 이어지죠. 운전 중이 아니면 바로 핸드폰을 꺼내서 구글링을 해서 알아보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마음속 깊은 곳에 그 국뽕이라는 백신은 외국에서의 이타적인 바이러스를 접할 때마다 스멀스멀 작동하는 그런 것으로 보이네요. 그런데 드디어 2023년도가 되면서 2022년도에 팔린 자동차의 대수가 정확히 파악되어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 숫자를 저만 알고 있지 않고 여러분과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2022년도인 작년에 제가 사는 이 땅 캐나다 바로 옆 나라인 미국에서 어떤 차가 얼만큼 팔려나가는지 많이 팔린 순위 20개의 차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사는 나라는 캐나다인데 왜 미국을 들먹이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캐나다에서 팔린 차 순위도 거의 이 순위와 비슷하고 반올림하면 4억 명이 사는 미국 시장과 한국인보다도 적은 숫자의 사람이 살고 있는 캐나다 시장하고는 비교가 되지도 않죠. 실제 세계 3대 시장 중에 하나인 미국 시장을 여러분들은 더 궁금해하실 거라 믿고 저 또한 마찬가지니까 미국 시장 판매량을 알아보도록 하겠다, 뭐 이런 거죠. 참, 오늘은 인사가 늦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시고 안전하십니까? 계속 안녕하시고 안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2022년도에 미국에서 많이 팔린 자동차 순위 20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순위를 발표하면 20위부터 역순으로 발표하죠. 저는 반대로 1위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이 자주 느끼는 영어에는 없는 답답함이라는 것을 이겨보기 위해서라도 이렇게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난 20등부터 보고 싶은데 하시면 영상을 거꾸로 보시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1등부터 3등까지 한꺼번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등부터 3등까지가 같은 차종이니까 바로 비교하시라고 같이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뭐 연예 대상의 공동수상 이런 거 아니고요. 1등부터 3등까지 차례대로 포드 F150, 실버라도 1500, 램 1500이 차지했습니다. 판매 대수는 이 역시 같은 순서대로 약 65만 대, 약 51만 대, 마지막으로 램은 약 47만 대를 팔았다고 하네요.
북미의 반톤 트럭 인기는, 반톤은 2분의 1톤 말씀드리는 겁니다. 봉고 트럭은 1톤이죠. 아무튼 2022년도에 전혀 식지 않았다고 볼 수 있죠. 물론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토요타의 캠리나 혼다의 시빅 등이 3순위 안에 들었던 적이 있었지만 최근 트럭과 SUV 인기가 높아진 미국에서 더 이상 세단 차종이 최고 인기 차종으로 다시 올라갈지는 앞으로 오랜 기간 동안 지켜봐야 할 뜻으로 보입니다. 완전히 전기차로 바뀌는 그 시점에는 어떻게 바뀔지 그것도 살짝 궁금하긴 하네요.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만한 것이 있습니다. 보통 1등의 순위는 항상 포드가 차지했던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뭘 주목해야 하냐고요? 바로 2, 3등의 순위와 판매 대수 때문입니다. 보통 포드가 1등을 차지하면 2등과 3등의 판매 대수를 합친 숫자가 1등의 숫자와 비슷했었는데, 물론 2, 3등을 합친 숫자가 훨씬 더 많았지만 그래도 엇비슷했었어요. 그런데 2022년도에는 2, 3등 판매량이 실제 포드 판매량과 큰 차이가 나지 않았다는 점이죠. 이런 현상이 나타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포드 트럭 출고가 과거에 비해 순조롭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에 따라 다른 브랜드로 옮겨간 손님들이 많은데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이 실버라도를 선택했다는 점이죠. 왜 실버라도라고 말할 수 있냐면 상대적으로 램 트럭의 경우 출고 지체 영향이 거의 없었다는 점 때문입니다. 실버라도의 경우 포드에 못지않게 출고 영향이 있었으나 높은 판매량을 나타낸 것은 그만큼 실버라도의 인기가 많이 올라갔다고도 볼 수 있고 그 영향이 숫자로 그대로 나타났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포드 트럭의 경우 연평균 약 100만 대 가까이 판매했던 점을 상기해 드리면서 다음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위는 토요타 라브4입니다. 본 차량 역시 북미에서는 상시 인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최근 모델은 디자인이나 실내 공간 등에 있어 어떤 차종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다고 생각한 사람이 많아지고 기존 토요타 매니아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차라는 점이 고스란히 나타난 성적이라고 보입니다. 특히 라브4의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 중고차가 새 차보다 비싼 경우도 있어 그 인기를 실감하고 있죠. 5위는 같은 브랜드의 캠리입니다. 전통 인기 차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며 세단 차종 중 가장 많이 팔린 차이기도 합니다. 6위는 테슬라 모델 Y로 지난해 총 판매 수는 약 25만 대입니다. 전기차 중 판매 1위를 기록했으며 지난해 테슬라의 인기를 바로 실감할 수 있는 숫자죠. 연말에는 그 판매 수가 급격히 줄어들어 할인 행사도 했었는데요. 앞으로 테슬라의 발걸음은 많은 사람들의 눈길을 놓치지 않을 것이라고 보입니다. 테슬라 주식도 마찬가지겠죠. 7위는 바로 GMC의 시에라라는 반톤 픽업 트럭입니다. 조금 전 말씀드린 실버라도의 자매 트럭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고 인테리어의 경우 두 차의 다른 점이 거의 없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는 거의 같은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GM이라는 같은 회사에서 만든 차고요.
두 차의 판매 대수를 합치면 포드 F150을 거뜬히 넘고도 남네요. 이 점도 기존 판매량에 비해 많이 달라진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8위는 혼다 CR-V입니다. 이 차의 지난해 총 판매 대수는 약 24만 대이며 토요타 라브4와 함께 컴팩트 SUV의 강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모델 체인지를 단행한 모델이기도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높은 판매 대수를 기록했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원래 말년에 만든 차는 잘 안 팔릴 법도 한데요. CR-V는 크게 영향이 없었나 봅니다. 그럼 9위는 어떤 차일까요? 바로 토요타의 타코마 픽업 트럭입니다. 총 판매량은 약 23만 7천 대이며 꾸준하게 인기를 구가하는 차입니다. 특히 트럭에 처음 입문하는 젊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 차고 resale value도 높아서 몇 년을 타고 팔더라도 큰돈 잃지 않고 탈 수 있다는 그런 트럭으로도 정평이 나 있기도 합니다. 오프로딩 성능도 좋아 다재다능하게 이용 가능하기도 하고 여러 장점이 있는 반면 모든 시스템이 올드 스쿨을 벗어나지 못해 다이나믹한 운전을 즐기거나 신기술이 적용된 차를 선호하는 사람에게는 불호를 느끼게 하는 그런 차이기도 하죠. 물론 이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이 차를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올드 스쿨이기 때문이라는 어쩌면 역설적이면서 그렇다고 합니다. 이 차도 출고 지체가 많이 이루어진 차임에도 불구하고 높은 판매량을 이뤄낸 것을 보면 그냥 부러운 마음만 생기네요. 부러우면 지는 거죠. 탑10의 마지막 10등에는 신형 지프 그랜드 체로키가 차지했습니다. 새로 나온 디자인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게 바뀌었다는 자평이 있었고 다른 차종에 비해 출고 적체가 거의 없어 원하는 시점에 차를 구입할 수 있었던 그런 장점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이 차의 판매가 어떻게 이루어질지 이 성적을 계속 지켜나갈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11위는 토요타 하이랜더가 차지했고 12위는 같은 회사의 코롤라가 차지했습니다. 대표적인 대중적인 모델 이 두 차종은 어쩌면 미국 땅에서 미국 차를 대변하는 미국 차가 아닌 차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보며 큰 특징은 없으나 무난하면서 resale value가 좋아서 큰 불만 없이 탈 수 있는 그런 차가 아닌가 생각해봅니다. 지난해 판매량은 두 차 모두 약 22만 대 정도를 기록했습니다. 13위로는 쉐보레, 쉐비, 쉐브롤레의 이쿼녹스가 차지했습니다. 순위에 처음 나오는 미국차 SUV로서 지난해 판매는 약 21만 대를 기록했습니다. 여러 미국 SUV차가 반도체 영향으로 출고 적체가 있는 상황에서 이 기록을 나타낸 것은 특이할 만한 사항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14위는 역시 대표적인 미제 SUV인 포드 익스플로러입니다. 우리에게도 친숙한 이 차는 꾸준한 인기를 얻으며 미제 SUV 1위를 자주 기록했는데 작년에는 쉐보레에 빼앗겼네요. 이 또한 반도체 문제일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이 차의 지난해 판매수는 약 21만 대 못 미치는 결과를 얻었다는 점을 알려드리며 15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5위는 테슬라 모델 3입니다. 모델 Y와 더불어 대중적으로 인기가 높은 차이면서 테슬라 시가총액 1위 기록을 세우게 했던 그런 효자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물론 현재는 예전만큼 그 판매수가 증가하고 있지 않아 테슬라를 판매하는 나라마다 할인 행사를 하고 있기도 해서 특히 2023년도인 올해 이 차의 판매 기록이 어떻게 될지 가장 궁금한 차이기도 합니다. 지난해 이 차의 총 판매 대수는 약 19만 대입니다. 16등은 닛산의 로그라는 차입니다. 이 차 역시 미국 시장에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것인데 현재는 조금 뒤로 물러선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죠. 그래도 총 판매수가 약 18만 5천여 대를 기록한 것을 보면 그만큼 손님을 끌기 위한 닛산만의 방법이 어디선가 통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아직도 한국차는 등장하지 않고 있네요. 20등 안에 들어있는 한국차가 과연 있을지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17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프 랭글러입니다. 매니아층이 형성된 랭글러는 어떤 상황에서도 꾸준한 인기와 판매고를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프는 망해도 랭글러는 산다라는 말이 이래서 나온 듯 합니다. 그래도 지난해는 랭글러보다는 그랜드 체로키가 더 많이 팔렸죠. 아무튼 랭글러는 특별히 언급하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저보다 이 차를 아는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아마도요. 18등! 드디어 반가운 차가 보이네요. 바로 한국의 투싼이라는 차입니다. 사실 이 투싼도 하이브리드 모델을 제외하면 미제 투싼이죠. 그래도 대한민국의 차가 지난해 17만 5천 대를 팔았다는 것은 나름 약간의 국풍이 올라오기에는 충분한 느낌을 받습니다. 새로 나온 투싼은 더 넓어진 실내 공간에 어디서든지 눈에 확 띄는 외모를 필두로 그 인기를 높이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 인기가 얼마나 지속될지 올해 판매 기록도 상당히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앞모습이 비슷한 차를 몰고 있는 저 역시 이 차에 관심이 많이 있고요. 길에서 산타크루즈다 라면서 반가움을 표시하면 바로 투싼이구나 라는 그런 반응을 하루에 한 번 이상은 발산하고 있는 K맨의 말씀이었습니다. 19등은 스바루의 크로스트렉입니다. 한 설문조사에서 인생 첫 차로 사고 싶은 차 탑3 안에 들 만큼 젊은 친구들에게 인기가 많은 차이기도 한 이 모델은 왜건인 듯 아닌 듯, 해치백인 듯 아닌 듯, SUV인 듯 아닌 듯 아무튼 뭔가 단정짓지 못할 디자인으로 눈길을 사로잡았다는 평이 있었고 폭발적이지는 않지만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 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20등은 바로 혼다 어코드란 차입니다. 혼다 어코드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항상 탑10 안에 들곤 했는데요. 식어버린 세단의 영향에 가장 직격탄을 맞은 차가 아닌가 할 정도로 그 순위가 초라해져 버렸네요. 그래도 지난해 판매는 15만 대 이상이었으며 적은 숫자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죠. 선방했다고 보입니다. 사실 요즘 어코드 뒷모습을 보면 살짝 깜짝 놀라는 제 모습을 보면서 혹시 디자인 때문에 나온 결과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 새로 나온 시빅과 차별성이 많이 없어져 생긴 기록이 아닌가라는 생각해 봤습니다. 아무튼 20등까지의 기록을 봤으며 20등 안을 항상 차지했던 우리 한국차인 엘란트라, 아반떼죠. 또는 소나타의 기록이 아예 멀어진 것을 보면 아쉽고 안타까운 마음뿐입니다. 참고로 저는 저 20등 안에 있는 차 한 대도 없네요. 남들과 다른 길을 걷고 있는 아싸의 느낌을 살짝 받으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 비록 몸이 한국에 있어 많은 차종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으실지라도 제가 알려드리는 이런 뉴스를 통해 뭔가 인생 설계까지 새롭게 만들어보는 그런 말 같지도 않지만 그래도 뭔가 여러 연관성을 만들며 앞으로의 계획을 세워보시면 어떨지, 아무튼 그런 계획까지 이끌어내실 수 있는 그런 기초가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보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바이.